Just one ten minute 내 것이 되는 시간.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김윤경입니다. 요즘 클래식계에 핫한 뉴스가 있다면 과연 무엇일까요? 궁금하시다면 소소한 클래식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Just one ten minute.
지난주 목요일 바로 이월 십삼일에 아주 재미있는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한화생명과 함께하는 예술의전당 열한 시 콘서트에 개그맨 유재석 씨가 갑자기 깜짝 등장을 한 것입니다. 어찌된 사연인가 봤더니 뭐뭐뭐에 놀면뭐하니 프로그램의 새 프로젝트로 유재석 씨가 하프를 배워서 연주해야 되는 것에 도전했다고 하는데요. 처음부터 출연했던 건 아니고요. 연주회가 다 끝나고 난 후에 베토벤의 Ich liebe를 연주할 때 출연해서 앙콜로 무대를 함께 했다고 합니다. 제가 코심 멤버 중에 inside story를 좀 들어보려고 물어봤더니 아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고 답변이 왔습니다. 그 이유 즉슨 유재석 씨는 코너에서 하프 선생님과 함께 하프 연주를 하는데 정신이 없었고 그쪽만 위주로 촬영을 했기 때문에 우리들이 알 수 있는 inside story는 제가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기사에서 알려진 것과 같이 생각보다 연습을 많이 해서 그런지 한 달가량 배웠는데 초보 치고는 괜찮았다라는 평이 들려왔다고 합니다.
Just one ten minute.
다음 소식입니다. 이월 십사일 금요일 롯데콘서트홀에서 서울시향 연주가 열렸습니다. 이 서울시향 연주는 어떤 점에서 특별했냐 하면 정명훈 지휘자가 사임한 후 처음으로 새로 오신 상임 지휘자와 함께하는 자리였습니다. 새로운 상임 지휘자는 누구냐? 오스모 벤스케라는 핀란드 태생의 지휘자로서 이미 서울시향과는 작년까지 몇 번에 걸쳐서 함께 공연을 한 인연이 있었다고 합니다. 멤버들은 여러 가지 지휘자들 가운데 오스모 벤스케를 투표로서 뽑게 되고 드디어 이렇게 새로운 지휘자와 함께하는 신년 첫 콘서트를 열게 되었는데요. 코로나 사태 때문에 많은 오케스트라 공연이 취소된 가운데 새로운 상임 지휘자의 첫 연주인 만큼 예정대로 이어나간 것 같습니다. 이 첫 연주를 여는 프로그램은 말러의 교향곡 이 번 부활이었는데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교향곡을 들으러 찾아갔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평을 드리자면 제가 워낙으로 좋아하는 곡이고 서울시향은 역량이 뛰어난 오케스트라였기 때문에 개인 악기 실력에 있어서는 저는 굳이 할 말은 없지만 이번 연주는 저에게는 상당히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 아마도 가장 좋아하는 작품이고 너무 큰 기대를 안고 가서 그런지 지휘자와 오케스트라 단원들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았다고 느껴졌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아, 이렇게 끝까지 연주 잘할 수 있겠지? 라고 느끼게 하는 그런 불안한 부분들이 좀 있어서 상당히 좀 마음을 졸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뭐 이 악장의 현악기들이 서로 주고받으면서 같이 앙상블을 이뤄나가는 부분들을 더할 나위 없이 훌륭했고, 새 지휘자 벤스케의 어떤 열정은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앞으로 이 지휘자와 오케스트라가 함께 호흡을 하면서 더 무르익은 연주들을 많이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한번 가져봅니다.
Just one ten minute.
다음 소식입니다. 아, 제가 정말 좋아하는 피아니스트의 소식이네요. 이월 십오일 토요일에는 예술의 전당에서 베토벤 시리즈의 한 편으로 손민수 피아니스트가 독주회를 가졌습니다. 손민수 피아니스트는 대학교 제 선배이기도 한데요. 이분은 어마어마한 상금을 주는 캐나다의 호넨스 국제 콩쿠르에서 한국인으로 최초 우승을 하기도 했습니다. 캐나다에서 글렌 굴드 칠십오 년 기념 연주회 손민수 피아니스트의 연주가 생중계되기도 하였는데요. 저도 손민수 피아니스트가 한국으로 귀국한 후에 골드베르크 변주곡을 연주하는 독주회에 가서 일 초도 눈을 뗄 수 없이, 일 초도 집중을 안 할 수 없이 숨막히게 아름다운 연주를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브라보!
Just one ten minute.
다음 뉴스입니다. 세상을 떠들썩하게 한 또 하나의 피아니스트가 있죠. 바로 이보 포고렐리치인데요. 포고렐리치의 피아노 리사이틀이 이월 십구일 수요일에 롯데콘서트홀에서 열렸습니다. 포고렐리치는 무엇으로 유명하냐? 예전에 제 영상에서 당타이손 기억나시는 분 손 번쩍! 네, 무슨 콩쿠르였죠? 저요! 쇼팽 콩쿠르에서 언제 일 등을 했죠? 바로 천구백팔십 년도에 개최된 제십 회 쇼팽 국제 콩쿠르에서 당타이손이 일 등을 했죠. 그때 당타이손과 같이 이 콩쿠르에 참가한 피아니스트 중에 한 명이 포고렐리치였습니다. 근데 이들은 친구 사이였어요. 같이 러시아에 있는 음악원에서 공부를 하고 콩쿠르에 진출을 하게 된 것이거든요. 근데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 일 등은 당타이손이 한 거 우리가 알고 있죠. 왜 그런 포고렐리치가 유명해졌냐? 그때 이 피아니스트 때문에 두 명의 심사위원이 사퇴를 했어요. 무슨 일이었을까요? 일 차 예선 때는 포고렐리치가 예선을 통과할 만한 실력이 아닌데 통과를 시켰다며 루이스 켄트너 심사위원이 사퇴를 했고, 흥미롭게도 삼 차 예선 때는 그 유명한 마르타 아르게리히가 포고렐리치가 삼 차 예선을 탈락한 것에 대해서 동의할 수 없다며 항의를 하고 심사위원직을 사퇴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떨어졌는데 뭐가 그렇게 유명해? 네, 떨어졌는데 사실 당타이손보다 훨씬 더 활발한 연주 활동을 하게 되죠. 당타이손이 일 등을 하고 본선 우승자 콘서트, Winners 콘서트를 하던 날 포고렐리치는 그 옆에 다른 홀을 빌려서 어, 마치 쇼팽 국제 콩쿠르에 항의하듯 자신의 독주회를 개최했습니다. 선전포고를 하는 거죠. 나는 니네들이 이 콩쿠르에 붙여주지 않았지만 아주 뛰어난 실력을 가진 피아니스트다. 그런데 재미있는 건 대중들이 이 스토리를 알고 쇼팽 국제 콩쿠르의 위너스 콘서트보다 포고렐리치의 연주회를 보러 간 사람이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그리고 그때부터 유명세를 타기 시작한 거죠. 아주 흥미로운 인물입니다. 이 사람도 이제 나이가 꽤 들었습니다. 육십 대라는 중후한 나이에 접어들었고요. 수년 전에 아내랑 사별하고 깊은 우울증에 빠져 있다가 다시 연주하기 시작했답니다.
Just one ten minute.
이월 달에는 또 어떤 연주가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월 이십일일 금요일 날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에서는 서울시향의 또 다른 연주가 시작이 됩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일본 지휘자, guest conductor와 함께 하는데요. 이 일본 지휘자는 가즈시 오노라는 지휘자로서 약간 지휘자로서는 textbook, 교과서라고 일컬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이 지휘자는 협연자나 솔리스트랑 기싸움을 한다기보다 그들이 니즈를 잘 맞춰주고, 어, 대신 무대 뒤에서 피아노로 막 손을 풀면서 자신의 스트레스를 푸는 지휘자로 알려져 있다고 해요. 서울시향이 가즈시 오노와 함께 연주하는 곡은 박영희 작곡가님의 고운님, 모차르트 교향곡 삼십육 번, 그리고 무소르스키의 전람회의 그림 등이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그 이틀 후인 이월 이십삼일 일요일에는 바로 올해 굉장히 핫한 키워드의 작곡가인 베토벤, 그의 장엄미사가 연주가 됩니다. 직접 감상하기 쉽지 않은 프로그램이 될 것 같은데요. 이월 이십삼일 함신익 지휘자와 함께 예술의전당 콘서트홀에서 오후 다섯 시에 공연이 시작된답니다. 그리고 이월의 마지막 날인 이월 이십구일 서울시향의 또 다른 연주가 열립니다. 예술의전당 콘서트홀 오후 다섯 시에 이번에는 대만 지휘자인 텅취추앙, 발음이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텅취추앙과 함께 하는데요. 특별히 이 날은 치천리의 대만의 세폭 제만화라는 곡이 아시아 최초로, 어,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에서 초연이 되고요. 또 제가 사랑하는 작곡가인 쇼스타코비치의 교향곡 십 번 또 함께 연주되기도 한답니다. 네, 여러분 앞으로 종종 소소한 클래식에서 소소한 뉴스 제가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Just one ten minute.
아, 안타까운 소식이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때문에 삼월 십칠일 한국을 아주 오랜만에 방문하기로 한 Midori 바이올리니스트가 연주 자체를 취소했다고 합니다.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정말로 좋아했던 그 바이올리니스트, 물론 지금은, 어, 중년의 아줌마? <laughs> 네, 중년의 아티스트가 되어 있었을 텐데요. 너무 기대하고 꼭 가보려고 했는데, 어, 이번 기회에 안 만나면 또 언제 올지 모르지만 꼭 기대하며, 어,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많은 연주들이 취소가 되고 관객분들도 연주회 가시기에 참, 어, 많이 신경 쓰이시는 거 아십니다.
음, 연주하는 연주자들은 마스크를 쓰고 연주할 수 없고 그들도 어, 많이 불안해하면서 저희들도 많이 불안해하면서 무대에서 연주하는데 하루빨리 이 사태가 잠잠해져서 건강한 모습으로 좋은 음악으로 무대에서 함께 즐겁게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